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뜻깊은 서른한 돌 제헌절을 맞이하여 나는 그동안 꾸준히 민주헌정을 가꾸며 국가 발전에 기여해온 국민 여러분의 노고를 충심으로 치하하는 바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중첩하는 내외의 시련과 도전을 뚫고 오천년 민족사에서 보기 드문 국민적 단합으로 패기찬 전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그 원동력은 더 말할 나위 없이 국민 모두가 우리 세대에 주어진 역사적 사명을 자각하고 위대한 조국 건설에 매진해온 열의와 긍지에 있다 할 것입니다. 우리 헌정의 발자취는 겹겹의 고난을 슬기롭게 헤치며 우리 국민이 함께 개척해온 현대 한국의 산 역사입니다. 조국 광복 후 그리고 정부 수립 전후의 사회 혼란에 북한 공산 집단의 육이오 남침이 겹쳐 일천했던 우리 민주헌정은 극한의 위기 상황을 맞았었습니다. 휴전 후로도 북한 침략주의자들의 간단 없는 무력 도발과 무장 간첩 침투로 우리는 여러 차례 위기를 겪었던 것입니다. 이토록 심각한 국가 안보상의 위협과 이에 대처하기 위한 큰 부담을 안으면서도 우리는 경제 건설의 박차를 잠시도 늦출 수 없었습니다. 싸우면서 일하고 일하면서 싸우자는 구호는 결코 한낱 구호가 아니라 우리 국민의 생존을 위한 절실한 결의요 실천이었습니다. 이윽고 칠십 년대에 들어서면서 동서양진영 간의 긴장 완화 모색 움직임은 한반도 주변 정세에도 새로운 충격과 더불어 그 전도를 예측하기 어려운 매우 유동적인 양상을 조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우선 이 땅의 전쟁 재발을 막기 위해 남북 대화를 타야겠다는 판단 아래 갈라진 동족 간의 모처럼 대화의 문을 열었습니다. 이렇듯 안팎으로 가중된 도전에 빈틈없이 슬기롭게 대처하여 평화를 다지고 번영을 추구하면서 길게는 조국의 평화적 통일을 재촉해 나가야 하는 우리의 처지는 그야말로 유례없이 비상한 시국이요 위기에 찬 상황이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민족의 생존과 중흥의 길을 우리들의 슬기와 힘으로 개척해 나가고자 국민적 합의에 의하여 시월 유신의 역사적 개혁을 단행했던 것입니다. 이로써 우리는 서구 민주주의를 모방하던 시대에 낭비와 비능률을 과감히 제거하고 우리 문제 해결에 가장 능률적인 민주헌정을 정립하였으며 국민총화를 더욱 공고히 다지고 국력 배양을 가속화해 나갈 수 있는 길을 찾아낸 것입니다. 시월 유신 후 칠 년 가까운 세월 동안 우리는 정치, 경제, 국방, 사회, 문화 등 국민생활의 모든 분야에서 비약적 발전을 이룩하여 자주국방과 자립경제를 향한 빛나는 이정표를 세울 수 있었습니다. 침략자의 어떠한 도발에도 우리는 끄떡없이 대처할 수 있다는 드높은 자신감 속에서 국력을 알차게 키우면서 멀지 않은 내일의 고도 산업복지 사회 현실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민족사의 정통성을 수호하는 구국체제와 민족 중흥의 기틀인 유신헌정을 이 땅에 뿌리내리게 하고 꾸준히 발전시키면서 우리 민족이 쌓아올린 공든 탑입니다. 그러나 지금도 우리 앞에는 시련이 닥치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내일의 세계적인 자원난, 특히 최근의 유류가격 폭등은 우리 국민 생활과 경제 건설에도 타격과 고통을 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줄기차게 추진해온 남북 대화 재개 노력과 최근 삼 단국 회의 제의도 외면한 채 북한 공산주의자들은 침략 모험주의 노선을 여전히 집요하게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번에도 이 모든 어려움을 기필코 극복해야만 하고 꼭 극복해낼 것입니다. 우리는 과거 몇 갑절 더한 고난과 역경에도 굴하지 않고 도리어 이를 약진의 발판으로 삼았던 민족이요 슬기와 저력을 가진 국민입니다. 우리들의 불굴의 의지는 바로 우리 헌법에 그대로 표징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헌법 정신은 총화 단결로 국난을 극복하고 자주, 자립의 국력을 바탕으로 조국의 평화 통일과 민족 중흥을 이룩하는 것입니다. 성숙한 자주 국민의 긍지를 갖고 매사를 의젓하게 그리고 알차게 대처하여 국군의 강성에 적극 기여해 나가는 것이 각자 자기 생활 영역에서 헌법 정신을 착실히 구현하는 길임을 다시 한번 다 같이 명심합시다.